이거 첫 번째 새끼들하고 같이 오늘 만찬을 즐기고 있습니다. 고등어 대가리. 야, 자, 어느 햇살 좋은 가을 오후.
가비한테 좀 더 줘야겠는데?
행운이는 아, 가비도 대가리 하나 줄까요?
가비도 대가리 하나 줘야지.
가비야, 가비도 한 마리 뜯어. 오늘 한 마리 뜯어 다 먹어. 자, 먹어. 아이고, 잘 먹는다. 햇살도 따뜻하고 오후에 고등어 대가리 하나씩 잡고, 맨 오른쪽에는 행운이에요. 근데 행운이가 첫 번째 새끼 3마리랑 고등어 대가리 만찬을 지금 노리고 있는데 어미가 제일 몸집이 작네요.
응. 고생을 해서.
가비는 대가리 안 먹는데요? 지금 꼬리를 좋아하네 또. 어머, 희한하네. 대가리에 살이 많은데 왜 저 꼬리를 먹을까요?
좀 있어 봅시다. 저거 먹고 나면.
다 첫 번째 올 4월에 출산한 새끼들인데 털 색깔이 다 달라요. 자, 맨 왼쪽에는 아빠를 많이 닮은 사랑이죠.
예, 예.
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지 엄마를 많이 닮은 내 털이요. 쟤는 갑이요.
범이!
범이. 아, 범이고, 또 새까만 털은 갑이구나, 얘가.
가비는 물고 가는데?
갑이야, 너 왜 그쪽에 가서 먹어? 너 같이 먹어라.
뺏어갈까봐?
그래서 갈까봐는 각자 한 마리씩 지금 다 먹고 있는데. 아이고, 행운이 배고팠나 보다, 세상에나. 정신없이 먹고 있어요. 잘 먹네. 이야, 참 맛있게 먹네. <laughs> 이렇게 먹을 땐 조용하다. 아까 행운이 막 달라고 막 달라붙는 거 봐봐요, 그죠?
예.
냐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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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옹. 막 고등어 대가리 많이 있으니까 실컷 먹어라. 너네들은 대가리 먹고, 나는 몸통은 내가 구워 먹을랜다. 봐, 행운이는 지금 대가리 한 마리 다 먹었단 말이에요.
그래도 경력이 있지.
먹은 경력이 있어서 그래요?
그럼.
다른 애들은 이게 얘들은 더 젊으니까 더 많이 먹을 것 같은데.
먹어본 경험이 없어서 제대로 못 뜯어먹는 것 같은데?
그래요. 지금 태어난 지 한 6개월은 된 것 같은데요.
우리 사랑이는 천천히 먹다가 얘는 다 먹었네 벌써요?
관심 없다, 별로.
얘는 먹는 게 진짜 원래 어릴 때부터 얘가 작았었는데요. 이 애들 입 짧은 애 있듯이 그런가 봐 얘도요. 아, 행운이는 잘 먹는다. 얘 멸치가 좋은가 봐. 사랑아, 이리로 와, 이리로 와. 전에 같으면 새끼 쫓았거든요. 근데 지금 안 쫓네요.
배부르면 안 좋지.
얘가 멸치를 좋아한다, 사랑이가. 행운아, 딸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냐? 우리 사랑이는 엄마랑 먹으니까 맛있어? 아이고야, 뼈다구를 기가 막히게 골라내네요. 살만 탁탁 발라먹는데, 행운이가. 저 ASMR 하면 되겠네. <laughs> 행운아, 진짜 잘 먹는다. 아니, 멸치도 다 먹고. 황태 대가리뿐만 아니라 대가리란 대가리 다 좋아하는 건데. 잘 먹는다. 행운아, 자, 오늘 얼마나 먹나 보자. 고등어 대가리.